클라우드 컴퓨팅 전문 전시회인 클라우드 엑스포 코리아 이천십사가 부산 벡스코 제이 전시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아이티유 전권회의의 특별 행사로 개최돼 전 세계 대표단에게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병균 기자입니다.
클라우드 엑스포는 아이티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등장한 클라우드 컴퓨팅과 관련한 국내 최대 전문 전시회입니다. 클라우드는 컴퓨팅 서비스 사업자 서버를 구름 모양으로 표시하는 관행에 따라 서버를 지칭하는 말로 소프트웨어와 데이터를 인터넷과 연결된 중앙 컴퓨터에 저장해 인터넷에 접속하기만 하면 언제 어디서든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지칭합니다. 미래창조과학부와 부산광역시가 공동 주최하고 정보통신산업진흥원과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이 공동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국내 클라우드 컴퓨팅 산업 육성과 활성화를 위해 전시회와 컨퍼런스 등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올해는 백구십여 개 아이티유 회원국이 참여하는 아이티유 전권회의의 특별 행사로 개최돼 전 세계 대표단에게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행사 전시는 예순 개 업체 이백 개 부스 규모로 클라우드 Feel, Inno, Biz, Fun Zone 등 네 개 테마로 구성됐습니다. 스마트 오피스, 데이터 안심 보관 서비스 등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한 기업 경영 혁신 방안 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피씨를 통해서 많은 이제 내부 회사 내부에 있는 어떤 정보들이 유출되는 것을 클라우드 하면서 업무를 사실적으로는 논리적인 망 분리로 해서 가상화 쪽에서 로컬 피씨에서 어떤 바이러스나 이런 감염이 있어도 거기에서는 아무런 지장 없이 업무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장점이.
클라우드 도입 전략과 실행 프로세스, 정부가 바라보는 클라우드 산업과 정책 방향 등 다양한 주제로 컨퍼런스도 열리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등 클라우드 관련 최고 전문기관 관계자들의 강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다시피 클라우드를 도입해서 성과를 내기에 가장 방해하는 요소는 뭐냐? 그거를 도입하려는 기업 내부의 경영 아이티의 성숙도가 낮은 부분이 가장 큰 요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결책은 지금 내가 낮다, 성숙도가 낮다 그러면 그 성숙도를 높이는 데 포커스 해야 돼요. 클라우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클라우드 엑스포는 이십구일까지 벡스코 제이 전시장에서 열리며 행사 기간 중 국내외 글로벌 기업을 대상으로 투자 유치 설명회도 진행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신병균입니다.